탔나? 부끄러운가? <laughs> 그 약간 사람이 안 다니는 길인 것 같긴. 아우, 개, 개버리긴 한.
Korea best beach.
어, 지진다. 여러분, 아무튼 저는 서해 바다에 있습니다 지금.
아, 인도네시아.
여행 중 이상무.
어이어이 hi. 미우.
차가운 바람 불던 계절에 따뜻하게 안을 수 있었기에
어, 좋다.
그게 너라서 함께할 수 있어서 고마웠어. 물은 물이 생. 너는 나의 별이야, 나의 행복이야, 나의 밤을 밝혀줄 너는 나의 소중한 꿈이야, 나의 선물인 그대 사랑해요.
아니, 아즈테크인데.
그대가 있어 난 웃어요.
아, 다시 해야 돼요. 아! 살짝 어떻게 껐지 이거?
보이지 않던 나의 길목에 단 하나의 불빛을 비춰준 너, 그게 다 너라서 사랑할 수 있어서 고마워.
아. 아, 도착했네, 도착했네. 오케이. 아. 안 잡혔어? 간다. Thank you so much. 뭐.
너는 나의 별이야, 나의 행복이야,
어, 밖에 갈매기가 깨끗해. 갈매기 깨끗해.
오늘의
찰지, 찰지.
나의 밤을 밝혀줄 너는 나의 소중한 꿈이야, 나의 선물인 그대
오늘의 엠브이피에게 저의 인생 네컷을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손수 택배로. 아, 맞네. 아니.
사랑해요.
배가 쫙 다 받았네.
그대가 있어 난 웃어요.
어?
몇 번이고 내게 물어본다면 오직 너 하나뿐이란 말하죠.
충전을 저렇게 하고 있어요. 충전. 잘 지금. 들어갈 수 있게 돌려서 조금씩 들어가고.
사랑이란 말 다시 표현할 수 있는 게 없을 만큼 그대만이 평생토록 사랑할게요.
사와디카. 아, one hour. 진짜 편해. 움직이 thank you. 아, 아, seven three seven
너는 나의 별이야, 나의 사랑이야, 나의 손을 잡아줄 너는 나의 소중한 꿈이야, 나의 선물인 그대 사랑해요.
와. 음. 이 정도 다 빼놓고. 어, 면 하나요? 면 수박. 지금부터 이제 좀 대줘야 됩니다.
간을 한번 보실게요. 수영복은 아니고.
어때요? 그 맛이 그 맛입니까?
뭐? 음. 아, 무찌개 고마워. 감사합니다.
트리플
감사합니다. 자연광입니다.
칠십육.
아, 그럼 돼, 충분해.
감사해, 우리 같이 하자. 안 되겠다. 그럼 그래, 그럼 밤새자 우리 오늘. 우리.